처음에 이제 삼삼엠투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지도로 그냥 들어가서 보거든요.
저도 그렇게 봤어요.
그렇죠? 이렇게 보면 판단이 잘 안 돼요. 광화문 종각 위치가 어떨 것 같으세요?
회사가 집중돼 있는 곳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출장이 많을 수 있겠다.
근데 왜 과연 저렇게 수익이 나온다 안 들어왔을까요?
다른 분들이요?
네.
만약에 얘가 매물이 없어요. 이거는 그냥 넘기는 거예요, 사실. 매물이 없으니까 어쩔 수가 없잖아요. 최초 게재가 어제 됐어요. 이거 가야겠다. 이거 가야겠다.
가시죠 지금. 가자.
오늘 이 단기 임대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순서를 쭉 볼 거예요. 경쟁업체를 제일 많이 찾아야 그 중에 수익성 분석이 나오는 거니까. 네, 말씀하신 대로 1번, 2번을 중점적으로 해야 수익이 계속 나오게 되는 겁니다. 요거 한 달 딱 빡세게 해서 물건 찾아놓고 세팅해 놓으면 50만 원. 또 한 달 빡세게 해서 딱 세팅해 놓으면 100만 원이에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직접 보여드리면서 저희 매물도 같이 찾아보고 그런 시간 가지려고 준비를 했고, 저번에 혹시 저희 어떤 거 배웠는지
안녕하세요. 저번 주는 단기 임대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A to G를 배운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게 있다고 말씀드렸었거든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경쟁자 분석.
그렇죠. 경쟁사를 일단 선정을 해야 분석을 해볼 거잖아요. 걔네가 얼마나 돈을 벌고 있는지, 우리가 여기에 진입했을 때 우리도 이만큼 벌 수 있겠다 라는 걸 이제 판단을 해야 되니까, 공간임대 같은 경우에는 사실 경쟁사를 많이 분석을 해보면 해볼수록 어느 정도 매출을 우리가 예상을 할 수도 있고 수익을 또 계산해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경쟁사를 좀 분석을 하고 혹시라도 괜찮은 매물이 있으면 저희가 가서 임장까지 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질 거고요. 혹시 뭐 지난주에 복습하시면서 아니면 강의 들으셨는데 갑자기 생각났다거나 그런 궁금한 점들 혹시 있으셨어요?
다가오니까 계약하고 나서 그 예약 안 되면 혹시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생각의 연장선으로 근처 가서 전단지를 돌려볼까? <laughs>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사실 단기 임대나 뭐든 사업이든 적자가 날 거를 제일 걱정을 하잖아요. 저도 오픈하기 전에는 좀 걱정이 많이 됐거든요. 왜냐면 고정비가 적은 편이 아니에요, 사실. 월세만 해도 한 달에 뭐 서울 같은 경우에는 기본 7, 80만 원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관리비 뭐 20만 원 잡고 인터넷 비용 나가고 그런 것까지 하면은 100만 원은 사실 우습게 나가는 거거든요, 매달. 그렇게 됐을 때 공실이면 매달 100만 원씩 그냥.
그냥 생으로 나가는 거네요.
네. 그런 부분을 좀 많이 걱정을 하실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단기 임대가 좋은 건 뭐냐면 저희가 월세를 임차인으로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게 만약에 계속 적자가 나. 그러면 계약을 이제 해지를 할 수가 있잖아요. 저희가 엑싯이 좀 빠를 수 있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진짜 임차인들도 살기 좋은 데를 해야겠네요.
그것까지 같이 보면 좋겠죠. 저희가 주세로 받다 보니까 월세보단 비싸잖아요.
네.
근데 만약에 이게 공실이 날 것 같아. 그러면 계속 주세를 낮추는 거예요. 한 주 가격을. 뭐 예를 들어서 월세가 60만 원이라고 할게요. 통상 5주잖아요.
그러면은 한 주에 5로 나누면은 12만 원이잖아요. 극단적으로 12만 원까지 저희가 낮춰버리게 되면 무조건 찬다는 거죠. 네.
거의 뭐 과일 가게 마감 떨이 같은 느낌이네요.
맞아요. 한 주에 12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5만 원만 받아도 공실보다 나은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단기적으로 걱정하시기보다는 1년을 놓고 봤을 때 이번 주는 공실이지만 다음에 또 더 비싸게 받아서 차면 이게 상쇄가 되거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땐 수익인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대부분 지금 당장 이번 주 공실 날까 봐 걱정이 돼서 오픈을 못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사람이 잃는 걸 되게 두려워하잖아요.
아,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내가 이걸 헤지할 수 있을까? 리스크를 좀 줄일 수 있을까? 그럼 공실이면 어떡하지? 그래서 끝나면 안 돼요. 그럼 내가 뭘 할 수 있지로 가야 돼요. 네.
말할 수 있지. 진짜 말씀해준 두 가지만으로도 되게 많이 해결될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크, 역시 스승님.
네. 그럼 매물을 한번 찾아볼 건데, 매물이 지금 몇 개 정도 혹시 있는지 아세요? 33M2에.
그때 봤을 때 10,000개 이상은 됐던 것 같은데?
말씀하신 대로 거의 몇만 개 수준으로 매물이 늘어났거든요. 근데 이게 다 저희 경쟁자일까요?
같은 지역에 있는 사람들만 경쟁자인가요?
그 단기 임대는 지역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경쟁자가 한정이 돼요. 그럼 저희는 저희 경쟁자가 누군지 확실하게 잡고 얘네를 이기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찾는 방법은, 만약에 시훈님이 단기 임대를 살아요. 그러면 허름한 빌라, 깔끔한 오피스텔 중에 어떤 데 살고 싶으실 것 같으세요?
당연히 깔끔한 오피스텔을 가고 싶죠.
깔끔한 오피스텔이겠죠.
네.
최대한 투자 비용을 줄이고 수익을 높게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피스텔을 일단 볼 거고요. 지역은 어디가 좋을까요?
그래도 입지로 따지면 뭐니 뭐니 해도 서울 아니겠습니까?
결국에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 수요가 많은 곳에 저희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곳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수도권 쪽. 그리고 뭐 오피스텔도 방이 2개, 3개 이렇게 많잖아요. 그래서 아파텔이라고 해서 진짜 아파트처럼 생긴 데도 있을 거고. 그러면은 시우님이 생각하셨을 때는 어떤 게 저희가 접근하기 좋을까요?
아무래도 비용 때문에 적은 평수가 낫지 않을까요?
비용을 좀 최소화하려고 저희가 방 1개짜리.
수요가 방 한 개가 더 높은가요?
그거는 필터링을 해서 검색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방 1개짜리랑 방 2개짜리로 해서 검색을 해보셨을 때 어떤 게 더 많을까를 보시면 돼요. 결국 수요가 있기 때문에 공급이 따라오는 거거든요. 그럼 당연히 1개짜리가 많을 겁니다. 면적도 있을 수 있겠죠. 오피스텔 원룸 하면 막 4평, 5평짜리도 찾아보면 있으실 거거든요.
맞아요. 네, 많아요.
네, 근데 그거는 너무 작아요. 최소한 7평. 그래서 큰 건 10평짜리도 있거든요. 요 면적으로 해서 저희가 찾을 겁니다. 그래서 요 정도 포인트로 보면 될 것 같아요. 되게 심플하죠? 너무 딱 보려고 하면 막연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잡고 보는 겁니다. 처음에 이제 삼삼엠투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지도로 그냥 들어가서 보거든요.
저도 그렇게 봤어요.
그렇죠? 한번 어디 가볼까요?
서울의 중심 강남?
강남.
네.
<laughs> 저기 다 삼삼엠투 매물이에요?
33M2에 이제 등록된 매물입니다.
와, 진짜 많다.
와, 저기
네, 엄청 많죠. 네, 이렇게 확대를 하면은 금액도 나오고요. 여기에 저희가 진입해서 이길 수 있을까요?
저희 거 가려져서 안 보일 것 같은데요.
몇 등일지 가늠이 안 되죠. 이렇게 보면 판단이 잘 안 돼요. 광화문 종각 위치가 어떨 것 같으세요?
회사가 집중돼 있는 곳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출장이 많을 수 있겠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사진도 한번 쭉 보고, 아, 인테리어가 이 정도 수준이구나. 인테리어도 물론 중요하지만 뭘 봐야 될까요, 여기서?
얼만큼 예약됐는지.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 지금 날짜 12월 13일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12월은 3일 빼고 다 차 있네요. 넘겨보면 1월 달도 많이 차 있죠. 또 넘기면 또 차 있어요. 저는 보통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를 기준으로 보거든요.
한 달, 두 달.
네. 근데 웬만하면은 사실 단기 임대를 이용하는 분들의 특성상 미리미리 예약하는 분들은 많진 않아요. 딱 한 일주일, 이주일 남았을 때 그때부터 막 열심히 찾아보고 매물을 이제 검색해보고 예약하는 분들이 대부분 많거든요. 네. 이건 실제로 제가 삼삼엠투에 문의를 해서 답변을 들은 거예요. 한 가지 더 보는 거는 후기를 봐요. 9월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첫 후기가 달리고 나서 지속적으로 꾸준히 달리고 있죠. 이게 중요하거든요. 뭐 개수보다는 지금 계속 꾸준히 달리고 있는지, 그래서 이 정도면 수요도 많고 사람들이 많이 이용을 하고 있다, 리뷰도 잘 달린다. 그러면 저는 네이버 부동산에서 보는데, 저희가 보는 거는 이제 월세. 전 낮은 가격 순으로 무조건 봅니다. 1000에 105. 얘네가 지금 제일 싼 게 42만 원이잖아요. 그럼 저는 이걸 한 40만 원까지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지금 얼마나 벌고 있나 이런 거 좀 판단을 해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럼 수익성을 분석을 할 건데, 제가 회계 공부를 좀 했었거든요.
그럼 회계사도 아, 예.
아니, 그건 아니고 그냥 저희가 보통 수익, 이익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근데 사실 수익이랑 이익이랑 엄연히 다른 거거든요. 근데 이익이라는 거는 우리가 수익 빼기 비용이에요. 네.
아.
수익은 보통 우리가 매출, 이익은 말 그대로 내 주머니에 들어오는 그 돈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저희가 결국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저희 손에 잡히는 이익, 이거를 어떻게 계산을 할 거냐, 내가 나가는 금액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월세, 관리비, 뭐 인터넷비 이런 거 나갈 수 있겠죠.
청소 비용, 월세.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 이제 빼주면 되는 거예요. 저희가 일일이 계산을 하면은 손가락이 아프잖아요. 혹시 시우님 그거 잘하시나요? 엑셀?
칸에다 집어넣기.
제가 또 엑셀을 좀 공부를 해가지고, 네, 항상 공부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엑셀 뭐 권위자신가요? <laughs> 다양한 공부를.
수익으로 잡히는 것들이 있을 것이고 비용으로 잡히는 것들이 있을 것이고, 그럼 이 사람이 4주를 딱 예약을 한다 라고 하면 거의 한 달치를 예약을 한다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최종 결제 금액이 264만 4,494원 이렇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보증금을 제외를 해줘야겠죠. 빼기 33만 원. 4주 이용료가 나오겠죠. 저희 매출이 되는 겁니다. 정확하게 계산을 하려면 수수료도 고려를 해야 되는데 수수료가 한 10% 내거든요. 근데 또 거기서 삼삼엠투가 또 저희한테 수수료를 또 떼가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정확한 매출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저희가 한 달을 4주로 잡은 거잖아요, 지금.
조금 보수적으로 그냥 심플하게 보고 나중에 수익성이 괜찮으면 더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보면 되거든요. 그럼 이제 비용들이 나가겠죠. 뭐 월세, 관리비, 청소비, 인터넷, 그냥 요 정도만 보면 돼요. 그럼 요거를 빼주면 되겠죠. 저희가 여기 예약이 많이 차 있어서 되게 좋다라고는 했는데 실제로 좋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월세가 105만 원 나갑니다. 관리비 얼마 나갈까요?
10만
저는 20만 원 잡아요. 근데 얘는 조금 더 크잖아요. 그럼 보수적으로 일단 잡아보는 거예요.
25만 원?
네, 25만 원. 청소비는 한 저는 10만 원 잡거든요.
아, 그러면 이 청소비는 제가 만약에 청소를 하게 되면 안 들어가는 비용이네요?
그쵸. 정 안 되면 저를 불러주세요. 한 20만 원만, <laughs> 20만 원만.
혹시 청소도 공부하셨나요?
<laughs> 청소도 공부해야죠. 네.
아, 5만 원 정도.
인터넷비 얼마 나올까요? 맞아요.
86만 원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죠? 86만 원이면은 굉장히 이익이 많이 남는 거죠. 저희 목표 금액이 100만 원이었잖아요.
네.
그럼 이거 조금만 예약 더 잘 차면은 100만 원 하나에 끝낼 수 있겠다.
그러니까요.
그쵸? 근데 이게 약간 예약이 다 찼을 때 얘기고, 저희는 항상 보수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저는 보통 70에서 80%를 봐요. 하면은 실제로 한 60만 원 정도 남는 거죠.
그래도 하나당 60만 원이면 정말 첫 번째 인기 순위였잖아요.
괜찮죠?
근데 왜 과연 저렇게 수익이 나온다 안 들어왔을까요?
다른 분들이요?
네.
월세 매물이 없었을 수도 있고요. 보시면은 여기 언제 올라왔나 볼까요?
아.
최초 게재가 어제 됐어요.
오, 가시죠, 지금.
이거 가야겠다. 이거 가야겠다.
가시죠.
시동 거세요.
아, 가시죠.
<laughs> 그럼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수익성 분석은 끝난 거예요.
엄청 간단한데요?
간단하죠?
네.
근데 이걸 사람들이 그쵸, 안 하는 거죠.
귀찮아한다.
근데 저희가 지금 운 좋게 어제 올라온 매물을 딱 봐서 그렇지, 만약에 얘가 매물이 없어요. 이거는 그냥 넘기는 거예요. 사실 매물이 없으니까 어쩔 수가 없잖아요.
네.
이렇게 계속 넘어가요. 넘어가다 보면 아, 좋은 매물 없네, 포기를 많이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꾸준하게 보고 좋은 수익성이 있는 매물이 있으면 네이버 부동산 알림 설정 해놓고 월세 매물 올라왔다 그러면 바로 가서 부동산 사장님한테 제가 계약하겠습니다 해야 되는 거죠.
오늘은 첫 번째부터 나왔으니.
네, 운이 좋았죠.
기대가.
정말 실제 상황입니다. 이거를 이제 시온님께 제가 과제를 내드릴 건데, 이렇게 list up 한 거를 한 50개를 만드셔야 돼요, 사실.
50개요? 아.
그러면 실제로 매물은 얼마나 많이 받겠어요? 그 중에서 골라서 50개니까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게 수익성 분석만 하면 끝내면 될까요?
괜찮은 거 나오면 가봐야겠죠?
그쵸? 직접 가서 봐야 돼요. 눈으로 보고 계약까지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직접 임장을 갈 겁니다.
저거 가나요?
아, 가야죠.
아.
이것도 가고, 좋은 매물 또 시우님이 찾아오시면 갈 거니까. 그래서 요거는 매물이 진짜 괜찮아가지고 부동산 사장님한테 미리 문자 하나 넣어 놓으시죠.
근데 시간 좀 늦지 않았어요?
그리고 돈을 안 벌고 싶으신 것 같은데. <laughs> 아, 물론 부동산 사장님도 입장을 생각해야겠지만, 부동산 사장님 입장에서 내일 아침에 문자를 보낸 사람과 오늘 밤에 문자를 보낸 사람, 누가 더 진정성이 느껴지나요?
네. 어젯밤에 보낸 사람.
어제 보낸 사람. 이 사람은 진짜 급하니까 계약할 것 같거든.
그러니까 저희한테 먼저 매물을 보여주겠죠. 연락되고 만약에 볼 수 있으면 저한테 알려주세요.
네.
같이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너무 오늘 추워서 셀맨이 고생시키지 않게 매물 리스트를 쫙 뽑아놨어요.
아, 저는 그냥 따라가면 되나요?
네. 그렇죠. 따라가면 되는데 가서는 셀맨님이 이게 사실 남자 둘이서 오피스텔 본다는 게 좀 애매할 수도 있어요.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이게 컨셉을 잡는 겁니다.
네.
자, 시우야 해보세요.
<laughs>
그리고 가장 중요했던 거는 풀옵션이 아니에요. 풀옵션이 매물은 20만 원이나 더 비쌌어요.